안녕하십니까. 누리울림 TV의 리포터 김지은입니다. 오늘 누리울림 TV에서는 앞서 소개시켜드렸던 것처럼 대구 근대골목에 위치한 문학인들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곳은 김원일 작가의 작품 마당 깊은 집을 재현한 전시관입니다. 실제 주인공이 살던 마당 깊은 집의 조감도나 등장인물 소개, 주인공의 방 등을 전시해 놓은 곳입니다. 네, 지금 이곳에는 마당 깊은 집 전시관의 해설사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당 깊은 집 전시관의 간단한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마당 깊은 집 전시관은 대구광역시 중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마당 깊은 집 소설은 1988년에 발간되었는데 김원일 선생의 자전적인 소설입니다. 어렸을 때 경남 김해 진영에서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6.25 전쟁이 끝난 1954년에 대구로 옵니다. 4월에 왔는데 4월에는 그때 학교를 가지 못합니다. 그때 바로 물지개도 치고 신문팔이도 하면서 어렸을 적에 그 고달팠던 삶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설은 프랑스라든가 러시아, 페루, 일본, 중국, 영어 등으로 이게 번역돼 가지고 수출된 그런 소설입니다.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소설, 아직까지도 70대라든지 80대, 우리 60대 이런 같은 경우에도 옛날에 그 추억을 생각할 수 있고 추억 소설이라고 성장 소설이라 할 수 있고 전쟁 소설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당 깊은 집은 한국전쟁 이후 당대 우리 사회의 축소판으로서의 의미를 갖고 있는 가치가 높은 작품입니다. 실제로 교과서에서도 자주 다룬 작품이죠. 네, 이 전시를 보고 기억에 남는 게 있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시보다 약간 체험형 전시 같더라고요. 시청각 자료도 있고 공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구조도 같은 것도 있어서 굉장히 체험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네, 이렇듯 김원일 작가의 마당 깊은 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소설을 다 알아봤으니 이젠 시에 대해서 알아보러 가봐야겠죠? 여기 바로 옆에는 이상화 시인의 고택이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따라오세요.
네, 저는 지금 항일문학가 이상화 선생이 머물렀던 고택 앞에 와 있는데요. 이상화 시인은 일제강점기를 살았던 인물로 민족 저항시를 주로 쓰며 비탄에 빠진 우리 정서를 시적 언어로 끌어올리며 한국 현대사의 이정표를 세운 민족 시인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작품으로 교과서에도 수록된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가 있죠. 한번 고택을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이상화 선생은 교남학교, 현 대륜중학교 교사로 일하다가 1939년부터 이곳 고택에 거주하며 작품활동을 하였습니다. 이상화 고택은 암울한 시대에 살면서 일제를 저항한 민족시인 이상화의 정신을 기리고 후손에게 선생의 드높은 우국정신과 문학적 업적을 계승하는 교육의 장이라는 공간이기 때문에 잘 보존을 해야 했습니다. 시를 쓰는 사람으로서 이상화 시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일제강점기에 저항을 하신 인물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뭔가 힘이 아닌 펜으로 저항을 하신 인물이라 엄청 존경하는 마음입니다. 특히 펜은 칼보다 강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을 몸소 보여주신 인물이 아닌가 싶어서 더욱더 그런 마음입니다.
네, 그럼 이곳이 교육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저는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저 같은 문창과 학생에게는 조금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꼭 그런 학생들뿐만 아니더라도 뭐 시를 사랑하는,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 들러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네, 이렇듯 대구 근대골목에 위치한 마당 깊은 집 전시관과 이상화 고택을 중심으로 문학인들의 삶을 살펴봤습니다. 한국전쟁과 일제강점기처럼 힘든 시기를 겪은 경험을 문학으로 풀어낸 사람들의 예술활동의 산물에 많은 관심을 가져 문학적 소양을 쌓아 멋진 지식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누리울림TV의 김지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